낙오자의 나락이고 말았습니다. 나의 흑화의 계절을 기억하십니까? 나만의 상처와 꿈을 안고 여기까지 온 것. 누구보다 깊은 어둠을 겪어본 사람이 전해주는 이야기. 나는 나의 수록작이 단순히 읽는 책이 아니라 마음으로 껴안고 흉터를 함께 느끼는 책이 되기를 바래본다. 낙오자의 나락도 희망자의 꿈결도 같은 사람이고 같은 영혼이니까. 영혼 빈곤자인 내가 영혼을 움직일 수 있는 작품을 만들 수 있을까? 다니에게 트라우마로 잃고만 명장면. 너는 한때 내 강렬한 꿈결이었구나. 너를 잃고 나는 낙오자가 되고 말았어. 너만이 나의 예술을 빛내줄 수 있었는데 꿈결 속 과거 나를 환영해주던 너의 미소를 찾아 헤맨다. 다니야, 네가 내게 악몽이었겠니. 꽃밭에 머물던 꿈결, 나의 명장면이었지. 내가 오해했어. 내가 트라우마에 쳤고 도움 청하지 못하고 원망만 보였어. 지독한 암흑이 나를 덮쳐서 너를 색안경 끼게 했어. 내가 나빴어. 내가 불청객이었고 내가 악역이고 악연이고 비극 서사가 되고 말았어. 나는 속죄하고 싶어. 나는 사랑을 고백하고 싶고 이 마음이 닿을 때까지 일생을 걸고만 싶어. 오랜 세월 낙오자의 나락이고 말았습니다.